자, 러닝 어프로치를 배워볼 건데요. 러닝 어프로치는 말 그대로 굴리는 어프로치를 러닝 어프로치라고 합니다. 그린 주변에 이렇게 잔디가 없을 때 되게 유용해. 퍼터를 먼저 배운 이유가 있어. 왜? 러닝 어프로치는 퍼터랑 똑같이 치면 되거든.
오.
그래서 그린 주변에서 피칭 혹은 구 번, 팔 번으로 하는, 하면 된다. 조금 더 추가 설명하자면 샌드는 밑등이 좀 위로 올라가 있어. 그래서 미스 샷 나기가 쉬운데 피칭은 딱 내려놓으면 밑등이 평평하거든.
응.
그래서 미스 샷이 안 나. 다 모르겠고 골프 어렵잖아. 그냥 미스 샷이 덜 난다. 러닝 어프로치를 하면. 그렇게 기억해주면 돼. 자, 하는 방법 간단해.
네.
공의 위치는 중앙 좁게서 손목을 세워. 퍼터랑 똑같아. 그리고 어깨로만. 끝. 땅만 안 때리면 돼. 공만. 손목 세우고 끝. 런이 많기 때문에 삼분의 일 지점 정도에 떨어뜨려주면 돼. 그린마다 떨어뜨려야 될 지점은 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아 그냥 요 정도 떨어뜨리면 되겠구나 하는 감이 생기기 전까지는 삼분의 일 지점에 떨어뜨려야지. 손목 세우고 어깨로만, 공만 얇게. 잘했어, 잘했어. 근데 너무 얇게 때리면 런이 많아. 지금처럼
얇게 때린다가 어떤 건가요?
공을 두껍게 때린 건 뒷땅이죠. 얇게 때린 건 탑핑이죠. 음. 어깨로만. 백 점. 너무 잘하는데? 근데 여기서 만약에 구 번으로 바꾸잖아? 그 런이 조금 더 발생해. 그냥 로프트가 더 닫혀 있으니까 런이 조금 더 많이 생기는구나 라고만 생각하면 돼. 그치? 너무 잘해서 뭐 레슨할 게 없어요. 백 점. 들어가는 거 아니야? <gasps> 우와! 보셨죠 여러분? 러닝 어프로치가 훨씬 쉬워요, 샌드보다. 그래서 그린 주변에서 잔디가 없을 때는 이렇게 피칭이나 구 번으로 굴려보세요. 초반에는 감이 없기 때문에 얼만큼 굴러갈지 몰라요. 그래서 그냥 제가 정해드리는 거는 삼분의 일 지점 떨어뜨려서 보내면 된다. 끝!